Hi everyone! 은지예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서든어택의 모델이 되었는데요. <laughs> 오늘 표은지 캐릭터 제작 과정을 함께 여러분들과 공유해보려고 해요. 어때요? 기대되시죠? 저도 기대되고 걱정도 되는데요. 그럼 오늘 재밌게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저희 이제 곧 촬영에 들어갈 예정이에요. 이번 촬영 컨셉은 시원한 여름을 맞이해서 수영복으로 준비해봤어요. 저 잘하는지 지켜봐주세요. 서든러 여러분들, 이렇게 저의 지면 촬영이 다 끝났습니다. <laughs> 그러면 저희는 다음 촬영 장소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요. 그 전에 제가 저의 애장품을 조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촬영장으로 가보시죠. 저는 이제 캐릭터 스캔을 하기 위해서 서든어택의 개발사인 넥슨 지티 건물에 왔는데요. 저도 말만 들어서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가만히 서 있으면 카메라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저를 찍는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신기할 것 같아요. 그럼 한번 해보고 와보겠습니다. 저만 몰래 들어가서 찍고 오겠습니다. 여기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은지만 믿고 따라와. Go go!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좋았어. 야, 너무 재밌어.
네, 좀 더 신나야 돼요. 파도 위에 있어요, 지금.
야!
<laughs>
오, 멋진데.
감사합니다. 자, 맨 마지막 줄 가볼게요.
아! <laughs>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어, 다 했어요?
재밌었죠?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 순서인 사인 폴라로이드를 찍어볼 건데요. 여러분, 제 캐릭터는 팔월 십이일에 발매될 예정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 스페셜 이벤트는 팔월 이십육일까지 진행한다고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짠! 저의 첫 번째 싱글 앨범 씨디입니다. 이 앨범은 약 이 년 정도 전에 <laughs> 나왔던 앨범인데 지금은 이제 판매는 중지되었고 제가 드려야지만 가지실 수 있는 그런 앨범입니다. 두 번째는 짠! 이렇게 같이 나왔던 미니 화보집이에요. 제가 드려야지만 가지실 수 있답니다. 세 번째는 짠! 이렇게 포토 엽서 삼 종이에요. 뒤에는 이렇게 빈 엽서고 엽서로도 쓰실 수 있고 아니면 그냥 포토 카드로도 쓰실 수 있는 이런 엽서 삼 종 세트. 짠! 이거는 은지 화보집. 이건 작년 여름에 발매했던 화보집이고 지금은 품절되었고 이것도 진짜 몇 장 남지 않은 저만 가지고 있는 <laughs> 화보집입니다. 마지막으로 짜란! 장패드예요. 컴퓨터 데스크에 놓고 쓰는 장패드인데 이거는 제가 판매했던 건 아니고 한 백 분 정도만 제가 추첨을 해가지고 드렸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마지막 한 피스입니다. 이렇게 제가 저의 애장품들을 드릴 건데요. 이걸 어떻게 받느냐? 받으시려면 서든어택 유튜브에서 댓글을 달아주셔야 돼요. 서든어택 닉네임과 함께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추첨을 해서 저의 사인이 담긴 애장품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는 모두 서든어택에서 만나요. 안녕!